혁신의 아이콘 애플이 세계 최초의 제조업 알앤디 지원센터와 세계 여섯 번째 개발자 아카데미를 포항에 설치합니다. 포스텍과 경북도, 포항시 등을 애플의 국내 첫 파트너로 삼은 셈인데 경북의 혁신 동력과 글로벌 경쟁력 향상에 새 전기가 마련될 것으로 보입니다. 장효수 기자가 보도합니다.
포스텍 첨단 산업지원센터에 들어설 애플 제조업 알앤디 지원센터는 세계 최초란 타이틀답게 차원이 다른 솔루션을 기대할 수 있습니다. 최첨단 장비를 구축하고 애플 전문 인력이 상주하면서 제조 분야 중소기업의 스마트 팩토리 역량을 대기업 수준으로 끌어올립니다. 국내 최초이자 세계 여섯 번째인 애플 개발자 아카데미는 포스텍 씨파이브에 둥지를 틉니다. 앱 개발을 위한 코딩 전문 역량과 디자인, 마케팅 등의 교육 과정을 운영하는데 제이의 스노우, 카카오뱅크를 꿈꾸는 십구 세 이상이면 누구나 지원할 수 있습니다.
이번 애플 개발자 아카데미와 제조업 알앤디 지원센터를 통해 한국의 미래 일자리를 지원하게 될 의미 있는 투자를 확대하게 된 점을 굉장히 기쁘게 생각하며 애플은 이번 프로그램의 성공적인 운영을 위해 지원을 아끼지 않을 것입니다.
무엇보다 스물다섯 개 경쟁 도시 가운데 포항을 국내 첫 파트너로 삼은 건 포항의 가치가 세계적으로 증명됐다는 점에서 큰 의미가 있습니다. 대한민국 산업화의 주역에서 이제는 집적된 첨단 연구 기반으로 사 차 산업혁명을 주도할 만큼 애플은 혁신의 키워드를 공유할 수 있다고 판단한 겁니다.
우리 경북이 이런 큰 기업에서 알앤디를 지원해주는 어, 연구 중심의 그런 지역이 된다는 것이 굉장히 의미가 크다고 생각하고, 또 아카데미도 사실상 저 우리 우리나라 전체 젊은이들이 굉장히 관심을 갖고 있습니다.
내년에 두 시설이 들어서면 포스텍의 경우 소프트웨어 혁신파크와 비수도권의 사 차 산업 혁신밸리로 한 발 더 다가섭니다.
이 두 기관을 이용해서 우리 젊은 세대의 많은 사람들과 또 근처의 중소기업들이 그동안 갈망해왔던 새로운 도약, 그 다음에 어, 새로운 제품 개발 등에서 많은 도움을 얻을 수 있고, 그러기 위해서 필요한 모든 조치를 포스텍은 열심히 하도록.
이들 시설을 보유하게 된 포항은 연구개발의 중심지를 넘어 벤처 창업의 허브로 입지를 탄탄히 다질 확실한 키를 잡게 됩니다.
그 중소기업과 인재교육 이뿐만 아니라 우리 지역 산업 전반과의 다양한 협력을 통해서 우리 지역의 근본적인 산업의 활력을 일으키고 또 새로운 신성장 동력을 만들어낼 수 있는.
애플 코리아의 투자 규모는 총 천억 원. 공정거래법 위반에 따른 상생방안 이행 차원이긴 하지만 부가가치는 무궁무진합니다. 특히 애플의 혁신 문화와 한국 기업 문화의 접목을 통해 애플의 지역화를, 경북의 세계화를 동시에 이끌어낼지도 관심 있게 지켜볼 대목입니다. HCN 뉴스 장효수입니다.